끝까지 박 지킨다더니 이것도 배신 얘기네요. 남재준 돈 요구 치사하다. MB 10일 입장 발표할까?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 지시, MB 지시 누가 누가 가장 잘 따랐나? 여기 박근혜 전 대통령 얘기부터 좀 볼까요? 여기 남재준 전 국정원장 있습니다. 청와대 요구로 특수활동비 상납했어요. 이재만이 직접 전화해서 돈을 요구했는데 좀 치사하다 생각이 들었어요. 야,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는군요. 여기 보면 박근혜 대통령 나 끝까지 지켜준다더니 혹시 이런 생각하는 거 아닐까요? 자, 여기 이명박 전 대통령 얘기도 있는데 여기도 보죠. 김관진 전 국방장관 국가안보실장도 했죠. MB가 우리 사람 뽑으라고 지시했어요. 사이버사령부 얘기인가 봅니다. 자, MB한테 댓글 공작 보고도 했어요. 검찰에서 다 이런 얘기를 했답니다. 그러니까 추미애 더불어민주당 대표 염치 없어. 지금이라도 고해성사하라. 이분이 아니고 이분한테 한 얘기겠죠? 자, 이재오 전 의원인데 이명박 전 대통령의 측근이죠. MB 요즘 심기 편안하시다. 진짜 편할까요? 자, 오늘입니다. 알려졌죠? 발언 내용이. 나라가 과거에 발목 잡혀 안타깝다. 그런데 12일 중동으로 출국합니다. 강연하러 가신다네요. 영상 보겠습니다.
국정원 돈을 왜 청와대에 상납하셨습니까? 원장님 한 말씀 하고 들어가시죠.
이렇게 하지 말고.
원장님 취임 이후에 상납이 시작됐는데요. 원장님 한 말씀 해주시죠.
국정원 직원들은 우리나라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마지막 보루이자 최고의 전사들입니다. 그러한 그들이 그들의 헌신과 희생에 대해서 찬사를 받지 못할 망정 수사를 받다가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이러한 참담한 현실에 가슴이 찢어지는 고통을 느낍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고인들의 명복을 빕니다.
청와대로 잠시만요. 원장님.
자, 남재준 전 국정원장 검찰 조사 받으러 갈 때 저렇게 당당하게 얘기했는데 막상 검찰 조사할 때는 이런 얘기를 했다 그래요. 박근혜 전 대통령 돈 요구하는데 좀 치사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돈 주며 치사하다는 생각 왜 했을까요? 자, 먼저 올려주신 고영신 교수님.
아마 남재준 원장이 취임한 지 2달 만에 5천만 원씩 보내라 이렇게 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네. 국정원장의 특수활동비에서 떼줬다 그래요?
그러니까 본인 입장에서는 이 자릿세라는 거나 이런 것은 자릿세라는 것은 그 동네 조폭들이 뭐 이렇게 해갖고 자릿값 대라고 이렇게 쪼무라기들이 하는 짓인데 이 대통령이 대통령실에 청와대 특수활동비도 한 275억인가 65억 되고 대통령이 직접 쓸 수 있는 특수활동비도 85억인가 됩니다.
자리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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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200억 좀 넘습니다.
근데 자기 돈도 있는데 왜 내 돈까지 가져가나?
네.
그러니까 이거 자릿값 내놓으라는 거야? 뭐야? 좀 치사하네? 뭐 이렇게 생각이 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박상민 교수님.
네. 아마 남재준 전 원장은 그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예.
지금 국정원이 얼마나 바쁜데, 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 돈이 얼마나 많이 나가는데, 여기저기 지금 댓글 부대, 알바비에, 사이버 사령부에 갈 돈이 엄청 많은데, 청와대에서 자신의 써야 할 돈까지도 5천억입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5천억.
5천억을 내놓으라? 아니, 청와대에서도 배정된 돈이 특활비가 5천만 원.
5천억이 아니라 5천만 원.
5천만 원, 예. 5천만 원.
5천억은 너무 많죠.
그런데 보니까, 예.
5천만 원.
265억을 청와대에서 지금 막 받고 있어요.
예, 예.
거기도 그 돈이 많고 대통령이 쓰는 개인적으로 쓸 수 있는 것도 한 70억쯤 됩니다. 그런데 국정원 돈까지 아, 이건 너무했다. 그쪽도 있으면서 왜 그러는지 정말 치사합니다라고 판단을 했을 것 같습니다.
서양호 소장.
네, 남재준 원장이 치사하다고 생각한 건 두 가지 중에 하나가 아닐까요?
예.
하나는 말씀하신 것처럼 국정원 쌈짓돈을 왜 자기 돈처럼 특활비를 달라고 하는가, 그래서 치사하다고 느끼는 것인지, 아니면 아니 박근혜 전 대통령 자신이 직접 전화하지 애들 쟤만이 시켜서 전화하는 거야, 이게 치사한 건지 헷갈리는데요.
예.
저는 그래서 결국은 치사한데 돈을 준 남재준 원장은 뭡니까? 치사 빤스입니까?
아.
생각 좀 잘해보십시오.
방송에서 적합하지 않은 단어를 막 쓰셨어요.
아, 그렇습니까? 예.
그러면은 1번, 2번 쓰는데 그럼 어떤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저는 아마도 그 1번이라고 다들 생각하시는지 몰라도 저는 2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아, 애들을 시켰다.
네, 대통령이 직접 지시하면 공범관계가 되는데 결국 나중에 문제 생기면 본인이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알겠습니다. 차명진 전 의원님.
저분이 검찰에서 한 얘기가 이렇게 이제 흘러나와서 보도되고 있단 말이에요.
예. 예.
그래서 저는 그 얘기 자체가 사실인지 아닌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진짜 검찰발 얘기이기 때문에요.
예. 예.
예.
왜냐하면 검찰에서 저렇게 누가 얘기했으면 그게 불법 아니에요. 그렇죠? 수사 중에 저런 얘기가 나온다면.
예, 예.
근데 일단은 만약에 했다고 한다면,
예, 예.
제 페이스북에 많은 사람들이 저분에 대해서 진짜 남자 아닌 것 같다.
예?
그런 얘기를 많이 쓰더라고요.
무슨 말씀이신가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분이 처음에 들어갈 때 국정원은 진짜 애국 활동한 것 같이 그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당당하게 얘기.
예, 다 당당하게. 그 자세대로라면 검찰에 들어가서 왜 5천만 원 줬습니까?
예.
이렇게 얘기하면요.
예.
여보시오, 특수활동비는 기밀비야. 이걸 왜 어디다 썼는지 물어봐. 그거는 묻는 것 자체가 불법이야. 딱 이렇게 얘기했어야 되는데 원래 저분의 기조대로라면 그거 맞잖아요.
예.
근데 들어가가지고 치사하게 5천만 원 달랬어요.
치사하다.
라고 만약에 얘기했다면
예.
저분이 안에 들어가가지고 뭔가 바뀐 거예요. 뭔가가 바뀐 거예요. 커밍아웃을 한 거예요. 예? 그 이유가 뭘까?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합니다. 뭔가 이게 또 이게 plea bargain이 아닌가.
아,
그렇게 궁금해집니다.
그거를 남자답지 않다라고 평가한 거는 적절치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종구 실장님.
저는 생각이 약간 다른데요.
예.
자, 남재준 국정원장이 국정원장직을 사퇴한 이유에 대해서 조응천 의원이 한 말이 있습니다. 세계일보와의 인터뷰에서, 당시의 의원이 아니죠. 정윤회 문건과 관련해서 박관천 경정과 조응천 전 그 비서관의 그 인터뷰 내용이 이렇습니다. 남재준 국정원장은 박근혜 대통령이 잘랐다, 쫓겨났다, 쫓아냈다. 이유는 청와대에서 정윤회 문건이 문제가 되고 막 돌자 남재준 국정원장한테 이걸 요구했다는 거예요. 지금 국정원 내에 박관천 경정과 친한 사람들의 명단을 내놔라.
예.
그러니까 지금 남 국정원장이 그랬다는 거예요. 인사는 내가 한다.
예.
절대로 간섭하지 마라.
아.
그러고 그러니까 이제 청와대에서 압력을 넣어서 그만뒀다는 거예요. 근데 남 국정원장은 지금 이것이 처음이 아닙니다. 노무현 정부 시절에도 노무현 정부가 당시 육참 총장이었어요. 육군 참모총장이었는데 당시에 군 인사에 개입하려고 하자 군 인사는 내가 한다 라고 해서 사실은 청와대와 대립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남 국정원장의 비난은 많지만 이분이 비하나의 출신으로 그 쭉 이 군인으로 살아온 점에 대해서 돌이켜보시면 군인으로서는 굉장히 칭찬받을 만한 그런 어떤 사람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노영희 변호사.
아마도 그 최순실 씨의 존재를 알지 않았을까, 당시에. 그래서 최순실 씨와 그 문고리 3인방이 그 어떠한 식으로 치부를 하려고 계획하고 있는 걸 알고 있는 상황에서 그렇게 돈도 많으신 분들이 치사하게 코 묻은 내 돈까지 가져가려고 하느냐라는 생각을 했을 수도 있겠다라고 지금 생각해봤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검찰 조사받았던 남재준 전 국정원장도 박근혜 전 대통령 지시에 따라서 특수활동비를 전달했다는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매달 5천만 원씩 특수활동비를 전달했다라는 건데요. 남 전 원장이 받는 혐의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이와 같은 청와대의 특수활동비 상납, 또 화이트리스트 단체 지원, 국정원 대선 개입 사건 수사 당시에 수사와 재판을 방해했다라는 건데요. 우선은 상납 부분은 본인이 스스로 인정을 한 겁니다.
제가 어제 그랬지 않습니까? 예. 거물인 줄 아는 사람들은 <laughs> 자기가 거물로 취급되지 않는 상황에 가면 다 얘기한다고. 예. 자, 그런 말도 했죠. 대통령이 돈을 요구해서 치사하다고 생각했다고.
네, 굉장히 디테일한 이야기까지 했는데요. 박근혜 전 대통령이 먼저 국정원 특수활동비 떼어달라고 요구했다고 합니다.
뭐 자기 돈입니까? 따지고 보면 자기 돈도 아니에요. 근데
뭐 자기의 몫으로 나온 활동비라고 생각했다라는 건데요.
이거 어차피 공작비였기 때문에 국정원장 특수활동비를 달라는 게 아니잖아요. 자기 돈도 아닌데 이 말도, 이 발상도 웃기고요. 치사하다고 생각했다고 하는 거죠. 그렇게 생각했다 한들 그걸 또 가서 말하는 것도 웃기고요. 자, 육군 참모총장도 하셨죠. 예.
예, 군 출신입니다.
국정원장도 하시고, 대선 후보도 누가 추대한 게 아니라 자기가 스스로 나가시고, 예. 그래서 본인이 거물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신 거예요. 대선 후보 아무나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예. 근데 이제 본인을 그렇게 거물로 대우하지 않는 상황에 처하게 되면, 예, 이것저것 막 말하게 돼 있습니다.
굉장히 돈을 달라고 했던 상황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야기했는데 이재만 전 총무비서관이 직접 전화해서 돈을 달라 했다라는 이야기도 했습니다.
이분이 이제, 출두할 때, 예, 포토라인에서 거창한 말씀하셨잖아요. 민주주의 수호하고. 뭐 거창한 말을 했으면 이런 질문하면은, 이렇게 답하면 안 되거든요. 치사하다. 막 돈 달라고 그랬다. 막 이러고. 본인이 생각할 만큼 거물이 아니게 취급받으면 받을수록 더 많은 얘기를 하실 것이다. 다음 뉴스는요?
네, 또 이명박 전 대통령이 자신을 향하는 검찰 수사에 대해서 나라가 과거에 발목이 잡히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다라고 채널A가 보도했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은 지난 월요일 자신의 사무실에서 핵심 측근들과 회의를 가졌는데요. 이 자리에서 검찰이 너무 많이 앞서간다라면서 걱정했다라고 회의에 참석했던 측근 인사가 전했습니다.
예. 이명박 전 대통령이 나라가 과거의 발목이 잡히고 있다. 예. MB가 다스의 발목을 잡히고 있죠. 예. 흥미로운 반응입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일찍 저는, 왜냐하면 내년쯤에나 반응하지 않을까 했는데 일찍 반응도 했고 많이 긴장하고 있다는 얘기겠죠. 예. 이 프레임을 밀고 있잖아요. 이제 과거, 예. 과거에 매달리고 있다. 보수 정당에서도 계속 밀고 있죠. 예. 예. 안 통할 거라고 보고요. 실제 안 통하고 있고. 여기 엉뚱하게 안철수 대표가 이 프레임에 합승하면 안 되죠. 여기 갑자기 튀어나와서 전전, 전전전 이렇게 하면서 합승했는데 누가 조언하는지 모르겠지만, 예, 본인에게 도움이 안 될 거라고 봅니다. 자, 어쨌든 이명박 전 대통령이 직접 반응하였다. 예.
네, 또 이번 주 일요일에 중동으로 강연을 위해서 출국을 하는데요. 이때도 아마 기자들이 많이 찾아갈 것 같은데 어떻게 입장을 낼지가 주목됩니다.
제가 예언하죠. 안 냅니다.
치사하다 생각이 들었어요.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는군요. 여기 보면 박근혜 대통령 나 끝까지 지켜준다더니 혹시 이런 생각하는 거 아닐까요? 자, 여기 이명박 전 대통령 얘기도 있는데 여기도 보죠. 김관진 전 국방장관, 국가안보실장도 했죠. MB가 우리 사람 뽑으라고 지시했어요. 사이버사령부 얘기인가 봅니다. 자, MB한테 댓글 공작 보고도 했어요. 검찰에서 다 이런 얘기를 했답니다. 그러니까 추미애 더불어민주당 대표 염치 없어. 지금이라도 고해성사하라. 이분이 아니고 이분한테 한 얘기겠죠? 자, 이재오 전 의원인데 이명박 전 대통령의 측근이죠. MB 요즘 심기 편안하시다. 진짜 편할까요? 자, 오늘입니다. 알려졌죠? 발언 내용이. 나라가 과거에 발목 잡혀 안타깝다.
이 자리를 빌어서 고인들의 명복을 빕니다.
청와대로 잠시만요. 원장님.
자, 남재준 전 국정원장 검찰 조사 받으러 갈 때 저렇게 당당하게 얘기했는데 막상 검찰 조사할 때는 이런 얘기를 했다 그래요. 박근혜 전 대통령 돈 요구하는데 좀 치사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돈 주며 치사하다는 생각 왜 했을까요? 자, 먼저 올려주신 고영신 교수님.
아마 남재준 원장이 취임한 지 2달 만에 5천만 원씩 보내라 이렇게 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네. 국정원장의 특수활동비에서 떼줬다 그래요.
예. 그러니까 본인 입장에서는 이 자릿세라는 거나 이런 것은 자릿세라는 것은 그 동네 조폭들이 뭐 이렇게 해갖고 자릿값 대라고 이렇게 쪼무라기들이 하는.
자릿세요. 예. 예. 까지 박 지킨다더니 이것도 배신 얘기네요. 남재준 돈 요구 치사하다. MB 10일 입장 발표할까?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 지시, MB 지시 누가 누가 가장 잘 따랐나? 여기 박근혜 전 대통령 얘기부터 좀 볼까요? 여기 남재준 전 국정원장 있습니다. 청와대 요구로 특수활동비 상납했어요. 이재만이 직접 전화해서 돈을 요구했는데 좀 그런데 10일 중동으로 출국합니다. 강연하러 가신다네요. 영상 보겠습니다.
국정원 돈을 왜 청와대에 상납하셨습니까?
원장님 한 말씀 하고 들어가시죠.
이렇게 하지 말고.
원장님 취임 이후에 상납이 시작됐는데요. 원장님 한 말씀 해주시죠.
국정원 직원들은 우리나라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마지막 보루이자 최고의 전사들입니다. 그러한 그들이 그들의 헌신과 희생에 대해서 찬사를 받지 못할 망정 수사를 받다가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이러한 참담한 현실에 가슴이 찢어지는 고통을 느낍니다.
그런 짓인데 이 대통령이 대통령실에 청와대 특수활동비도 한 275억인가 65억 되고 대통령이 직접 쓸 수 있는 특수활동비도 85억인가 됩니다.
예. 뭐 200억 좀 넘습니다.
근데 자기 돈도 있는데 왜 내 돈까지 가져가나?
네.
그러니까 이거 자리값 내놓으라는 거야? 뭐야? 좀 치사하네? 뭐 이렇게 생각이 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박상민 교수님.
네. 아마 남재준 전 원장은 그런 생각했을 거예요.
예.
지금 국정원이 얼마나 바쁜데, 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 돈이 얼마나 많이 나가는데, 여기저기 지금 댓글 부대, 알바비에, 사이버 사령부에 갈 돈이 엄청 많은데, 청와대에서 자신의 써야 할 돈까지도 5천억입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5천억.
5천억을 내놓으라? 아니, 청와대에서도 배정된 돈이 특활비가
5천만 원.
5천억이 아니라
5천만 원.
5천만 원.
월 5천만 원.
5천만 원이에요.
5천.
5천만.